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늘버스입니다. 오늘도 빠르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Q&A예요. 자꾸 이 질문이 너무 많이 나와서 아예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재테크 성공 확률은 뭐뭐뭐 관리라고 하면서 왜 라고 만들었어요. 제가 경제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를 하면서 장점과 단점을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이건 어떨까요? 라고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이 많으시고 또 개인적으로 또 찾아오셔서 얘기를 하신 분들이 있어서 아예 이렇게 한 겁니다. 간단하게 또 시작을 해 볼게요. 며칠 전 광주광역시 봉선동 아파트가 정말 커뮤니티나 SNS에서 핫했죠. 2018년도 하반기에 갑자기 이렇게 올랐다가 갑자기 다시 이렇게 내려가는 다이나믹한 상황이 발생됐기 때문에 그래요. 보면 시세 실거래가에서 딱 티가 나죠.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갔다 다시 내려갔다 라는 걸 다른 단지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1년 사이에 이렇게 5억에 가까운 돈이 왔다 갔다 했는데 광주나 봉선동에 엄청난 이슈가 있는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런 현상이 발생됐다라는 거는 누군가 수요를 잠깐 장난질한 거고, 여기에 연동돼서 누가 고점에 물린 거고, 또 이 떠받치는 현상이 사라지니까 다시 폭락을 한 이 누군가 작업 세력이 있었다라는 걸로 우리가 눈치챌 수 있는 거죠. 이 얘기를 왜 했냐? 재테크에는 100% 성공이 없다라는 거를 얘기하고 싶어서 그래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이론은 이론에 불과하다. 현실은 또 다르다라는 점. 그래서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해도 사회에서 이거를 적용해봤자 실질적으로 제대로 먹혀들지 않기 때문에 다양하게 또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전제적인 조건이에요. 재테크의 성공 확률을 높이려면 100%가 아니다라는 거를 완벽하게 인지를 해야 돼요. 물론 많은 분들이 이거 인지해요. 근데 인지하는데 불구하고 이거를 뒤에서 생각을 안 해서 또 한 번 당합니다. 요거 바로 내용 얘기할 거예요. 보면 주요 자산별 수익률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가 뭐든지 결과론으로 취급을 해요. 재테크의 결과가 가장 중요해요. 과정이 중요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언제 어느 이 시점에서 수익률이 몇 퍼센트냐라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쵸? 그러니까 다양한 사람들이 내가 이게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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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다 얘기하지만 그게 실질적으로 금이 지금은 맞는 이유는 이 시점에서 이만큼 올랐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나중에 또 내려가면 금이 또 틀린 거죠. 반면에 부동산은 지금 전체적인 시세를 얘기하는 거예요. 누구는 올랐고 누구는 내렸는데 평균치를 얘기하는 게 요 가격이니까. 근데 지금 이 시점에서는 요만큼 떨어졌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 이후에 2, 3년 지났을 때는 다시 올랐어요. 그럼 뭐예요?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부동산에 투자한 게 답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시점에 따라 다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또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재테크에는 100%도 없지만 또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그 시점에 따라 그 수익률이 다 달라지고 또 투자 이익이 달라지기 때문에 정답은 내가 생각했을 때 내 시점에서 다 달라진다라는 게 절대적인 전제 조건이에요. 그쵸? 그럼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건 얘기를 해야죠. 수단이에요, 수단. 재테크를 왜 해요? 우리가 부를 조금이라도 더 올려서 나의 삶의 값어치를 조금이라도 높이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자꾸 질문을 하신 것도 수단이 내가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를 물어보시기 때문에 이걸 얘기하냐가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쵸? 보면 수단은 다 달라요. 근데 저한테 개인적으로 질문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뭐라고 항상 답을 드리냐면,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의 상황에 따라 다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한테 제한적인 정보를 주셔봤자 제가 드릴 수 있는 답은 뻔하다. 입장에 따라 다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신의 투자 방법에 맞춰서 투자를 하세요. 대신 절대적인 건 아니기 때문에 100% 믿고 투자를 하시는 것보다는 리스크 부담을 하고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쵸? 들으신 분들은 다 이해하셨을 거예요. 제가 몇 년간 그 얘기를 계속 했으니까. 그러니까 물론 또 여기 주요 자산별 수익률에 해당이 안 되는 투자법도 있어요. 당연히 엄청나게 많죠. 뭐 유튜브에서 돈을 많이 버셨다라는 거는 유튜브가 자산 재테크에서 수익률을 높여주는 수단이기 때문에 여기에 전념을 해야 돼요. 근데 일반 분들은 대다수 여기에 해당되고 계시기 때문에 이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그쵸? 근데 제가 여기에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미 여기에서 어느 정도 걸러졌어요. 뭔 말이냐? 저한테 그냥 확인을 받고 싶으셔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양하게 금이나 달러나 채권이나 주식이나 예금이나 부동산이나 펀드나 내가 생각했을 때 계산이 끝났어요. 그러니까 나는 금이 매력적이다, 채권이 매력적이다 라고 이미 답이 나와 있는 상태에서 저한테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저한테 물으셨을 때 아무 생각이 없어서 그냥 이것 중에 하나 골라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은 없습니다. 그만큼 내 돈이 소중하고 나도 사람인지라 이미 생각을 거쳤고 내가 봤을 때는 이게 매력적이다 라는 판단이 다 끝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답은 나와 있는데 저한테 확인을 받으시려고 하시니 제가 뭐라고 답을 드려야겠습니까? 그러니 뻔한 그 대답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무슨 대답이냐? 어느 정도 힌트를 드렸죠, 방금. 뒤에 또 얘기를 해볼게요.
다시 이야기를 넘어가 볼게요. 많은 분들이 재테크 공부를 해요. 왜 공부를 하세요? 부자는 그렇게 공부 안 합니다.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나눠서 구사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공부하는 시간보다 내 업에 더 종사하는 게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어요. 그리고 어차피 분산 투자를 해서 이득이 나면 여기에서 자라서 잘 굴러가니까 우리가 재테크 공부하는 이유는 이 투자의 여력이 많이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 곳에 몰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현상이 발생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를 하되 내가 이 기법이 제대로 맞아떨어졌는지 확인을 한단 말이에요. 그걸 뭘로 확인합니까? 내가 이 투자 기법의 초짜이기 때문에, 초보이기 때문에 투자 기법의 고수를 찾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블로그를 찾아가던 유튜브를 찾아가던 책을 찾아가던 강의를 찾아가던 다양한데 열심히 찾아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뭘로 판단합니까? 그 사람의 투자 기법의 과거 그리고 과정을 보질 않아요. 결과를 봅니다. 이 사람이 100억인지 1000억인지 10억인지 투자 기법의 성공 여부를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마음에 들면 이 기법을 따라가요. 그쵸? 그러니까 이 강사하시는 분들, 그리고 유튜버나 부동산이나 채권이나 다양한 투자 기법의 강사, 그리고 투자를 권유하는 분들은 이 사람의 심리를 정말 잘 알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내가 이 기법 그리고 투자 기법으로 성공했고 그리고 값어치가 정말 높다라는 거를 계속 주장하면서 쌓아 올려요. 그래서 책을 내고 그리고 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좋은 차를 몰고 카페를 통해서 항상 내가 인기가 있고 투자 기법이 정확하게 100% 맞아떨어집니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의 가장 큰 맹점은 항상 실패 이야기가 별로 없어요. 왜? 실패를 하면 사람이 의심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실패를 설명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이 오히려 조금 안전할 수는 있습니다. 물론 100%는 아니에요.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그리고 내가 선택해서 어떤 재테크를 할 건지 결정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합니다. 그쵸? 이제 갭 투자를 예로 들어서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는지를 잠깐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마지막 핵심 내용으로 넘어갈게요. 갭 투자를 통해서 부를 일궜다. 아, 이 사람이 진짜 소액으로 부동산을 늘려서 이렇게 해서 다양한 돈을 벌었구나. 이 사람 말이 맞구나 라고 해서 가정하에 설명을 할 겁니다. 만약에 갭 투자를 했어요. 근데 정상대로 잘 흘러가서 이상 없이 패턴이 돼서 수익이 났어요.
그러면 괜찮아요. 근데 상승만 계속하면 정말 좋은데 반면에 100%가 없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하락을 했을 때는 난리가 나요. 내가 의심을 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상승을 하다 보니까 이 사람 투자 기법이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투자를 하는 거예요. 반면에 의심을 하고 하락을 해서 내가 손해를 보게 되면 그때부터 투자 기법에 의심을 하게 되고 걱정을 하게 돼요. 근데 이땐 이미 늦어요. 왜? 책임을 내가 이때부터 져야 되니까. 이때 상승을 했을 때, 그리고 투자 기법을 내가 선택을 했을 때 책임도 이미 생각을 했었으면 괜찮아요. 하지만 책임을 생각을 안 한단 말이에요. 100% 아까 그 얘기를 왜 했냐 계속. 100% 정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리스크 감당을 해야 돼요. 근데 이걸 아는데 불구하고 대부분 실천을 안 해요. 그러니까 내 투자 기법에 문제가 발생됐을 때 그때부터 난리가 나요. 그래서 뒤로 다 쓰러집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이 리스크를 감당하고 나는 이걸 끝까지 가겠다라고 한 사람은 그대로 버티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끌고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몰빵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보험성으로 그리고 포트폴리오로 최대한 구성해서 만약에 이거에 몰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면 이 리스크를 굳이 감당하실 수 있냐라고 꼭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 핵심이 뭐겠어요? 바로 답이 나왔죠. 모든 이야기의 핵심이에요. 리스크 감당이에요. 리스크 감당. 그러니까 투자를 권유하고 강사나 다양한 분들은 항상 좋은 이야기만 해요. 실패 이야기도 하겠죠. 그러면서 좋은 이야기를 덮으니까. 근데 리스크의 부담 그리고 책임은 본인이 져야 돼요. 이분들이 책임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100%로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제가 절대적으로 이게 답이다라는 이야기를 안 하는 이유도 요거 때문입니다. 이거를 맞췄으면 제가 여기 없어요. 저도 그룹 세웠다, 미래에셋 그룹 세웠다라는 이야기를 계속하는 이유가 이 이유 때문입니다. 모든 이야기가 정말 간단해요. 투자의 리스크를 항상 생각해라 라고 얘기를 맨날 하는데 아무도 듣지를 않으세요. 왜? 이 투자 기법이 정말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뒤늦게 오셔서 이게 아니었네요 라고 하시는 게 저는 정말 가슴이 아프다라는 내용을 계속 하고 싶어서 이렇게 풀어서 설명을 한 거예요. 간단한 내용인데. 그쵸? 그러면 재테크 성공 확률은 뭐예요? 확률을 계속 높이는 과정은 리스크 관리가 답이에요. 이걸 못하면 아무리 잘해도 마지막에 망합니다. 계속 그런 현상이 발생됐고요. 그쵸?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질문이 나와야 돼요.
하늘버스는 그럼 넌 어떻게 하냐? 그쵸? 저도 이제 대답을 어느 정도 해야겠죠. 저는 나눠서 얘기를 합니다. 제 몸값을 올리는 거에 계속 베팅을 하되, 제가 투자를 저도 예전에 몰빵을 많이 했어요. 부동산 관련된 내용을. 그리고 서브프라임 터지고 나서 많은 이야기가 바뀌었죠. 그 이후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이렇게 합니다. 요게 답이에요. 제가 그동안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했을 때 계속 말씀을 드렸죠. 그 뉘앙스가 나와요. 이거에 몰빵하세요 라는 이야기가 한마디도 안 나오잖아요. 저는 다양하게 접근을 합니다. 근데 또 그런 질문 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그러면 너는 예전에 부동산으로 해서 해가지고 막 이득을 봐서 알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할 수 있는 여력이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제가 큰 틀에서 봤을 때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부가 있든 없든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하겠습니다. 왜? 그게 답이다라는 거를 그동안 다양한 패턴을 통해서 정말 90년도부터 해서 지금까지 투자 기법을 그동안 다양하게 해왔는데 답은 리스크 관리더라고요. 저는 그게 답이다라고 계속 주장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제가 부가 없더라도 저는 이렇게 하겠다라는 걸로 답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물론 제 몸값을 올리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봐요. 이게 만약에 열심히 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뭐 물건을 팔든 뭘 하든 리스크를 뭘 어떻게 하든 여기에서 몰락을 하더라도 내가 몸값을 계속 높여놨으면 어느 정도 상쇄를 시킬 수 있는 여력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하는 거예요. 물론 이 영상이 모든 분들한테 만족스럽지 않을 거예요. 저는 예전부터 그렇게 설명을 해왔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답이다, 그리고 이게 비법입니다 라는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게 있었으면 진작에 얘기하고 이거 안 합니다. 저도 그거만 하지. 근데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계속 그동안 이게 정답이고 이게 단점이고 요게 문제고 요게 답입니다. 다양하게 50대 52로 이야기를 한 거는 리스크가 있어요. 언제든지. 그게 항상 안타까웠기 때문에 계속 그 얘기를 한 겁니다. 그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요 내용 괜찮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아시죠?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매일 업데이트를 웬만해서 하니까 알람 버튼을 눌러주셔야지 요 정보가 전달이 됩니다. 오늘은 특별히 Q&A로 했어요.
원래 내용이 지금 할 게 많은데 홍콩부터 해서 뭐 부동산 또 전월세 또 난리가 났었죠. 이야기가 한번 나와서 법적으로. 그리고 또 이제 주식 관련된 이야기도 하고 채권도 지금 할 게 있는데 Q&A를 한 이유는 자꾸 이 질문이 계속 개인적으로 오셔가지고 제가 그냥 큰 틀에서 한번 설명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